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아멘. 믿음이 좋은 것과 고집이 센 것은 매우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좋은 것과 고집이 센 것을 잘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칠 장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가진 사람과 굳건한 믿음을 가졌다고 자부하지만 그저 고집이 센 것에 불과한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굳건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초대교회의 일곱 집사 중 한 명인 스데반 집사입니다. 그리고 고집이 센 사람들은 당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성령에 충만하여 복음을 전파하는 스데반 집사에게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누명을 씌워서 종교 재판을 하고 있었습니다. 스데반은 대제사장들 앞에서 자신의 행동이 잘못되지 않았음을 변론하는 내용이 사도행전 칠 장에 담겨 있습니다. 이 스데반의 변론 속에는 구약에 나오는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모세입니다. 스데반이 자신을 변론하면서 모세 이야기를 하는 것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모세가 동족인 히브리인이 애굽 사람과 다투는 것을 보고는 동족을 도와주기 위해 아무도 모르게 애굽 사람을 죽이게 됩니다. 그런데 다음날 히브리인들끼리 싸우는 것을 보고는 동족끼리 싸우지 말라라고 중재를 하는데 그 사람들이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우리도 죽일 것이냐라며 모세를 거부하게 되죠. 이 일로 모세는 사십 년간 광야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 뒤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한 지도자로 그들 앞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때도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하나님이 보내신 자인 줄 모른 채 거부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셨는데 광야 사십 년 생활 내내 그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 되어, 즉 아주 완고하고 고집이 센 사람들처럼 끊임없이 모세에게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었습니다.
스데반이 이 이야기를 왜 하는 것일까요? 모세를 모독한 것은 스데반이 아니라 스데반을 신문하고 있는 종교 지도자인 당신들의 조상들이 그렇게 했고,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인 모세를 거부했던 것처럼 당신들도 예수님을 거부하고 이제는 성령에 충만하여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들도 거부하고 있는 것이다. 당신들은 굉장히 믿음이 좋은 척하지만 실제로는 목이 곧은 완고한 자들이고, 당신들은 육체의 할례를 받기는 했지만 귀와 마음에는 할례를 받지 않은 자들이며, 당신들은 율법을 다 지키는 척하지만 율법을 받기만 했지 그것을 지키지 않는 자들이라고 굉장히 신랄하게 비판을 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봅니다. 나는 믿음이 좋은 사람인가? 아니면 믿음을 가장한 고집이 센 사람인가? 굳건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신념과 의지를 하나님 앞에서 굽힐 줄 아는 사람입니다. 잘못되었다는 훈계를 받을 때 태도를 바꿀 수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틀릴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의 생각이 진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이며 진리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개인적 신념이나 종교적인 열심에 사로잡혀 마치 자신이 하나님인 듯 생각하고 행동하는 교만함을 버리고 겸손히 진리이신 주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